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도 어, 경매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오늘은 두 품종이고요. 어, 단엽변의 어, 전면 산반이고요. 그 다음에 장단엽성 입변의 무광질의 서반입니다. 서, 서반물이 다 깔려있는, 예, 다음 신화가 기대되는 품종들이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일 번, 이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을 보겠습니다. 어, 요 개체는 제가 다 식재를 하고 제가 배양을 하려고 했는데, 음, 너무 일이 바쁘고 몸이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도 야간 버스를 하러 가야 되는 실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식재를 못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내년에도 혹시 올라올지 모를 이 단엽성 변이고요. 지금, 어, 모촉은 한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신화가 이렇게 단엽변으로 잘 돌아서 나왔습니다. 잎장 세 장에, 어, 그리고 이제 무늬 발현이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전면 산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 있는 개체는 제가 이 자리에서 단엽성 전면 산반을, 단엽 전면 산반 생강을 했던 자리고요. 어, 그래서 이제 밭자리 난초기 때문에, 음, 제가 더 길러보려고 했다가, 아, 이번에, 음, 이, 어, 이벤트성으로 제가 또 좀 경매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자, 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신화 목대부터 보겠습니다. 예, 벌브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콩벌브가 이쪽으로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도 동글동글 하고요. 벌브가 자, 아유, 잡기가 어렵네요. 벌브가 이렇게 동글동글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신화입니다. 신화가 지금 뿌리 두 가닥이 내려진 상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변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상당히 좋고요. 어, 타겹이죠. 이 먼저 감싸는 잎이 이렇게 짧습니다. 짧고 그 다음에 또 짧고 짧고 그러면서 잎장이 세 장으로 나왔어요. 어, 제가 보는 견해로는, 예, 꽃도 기대가 되는 화형이 좋은, 어, 산반화가 핀다면 화형이 좋은, 뭐 두화에, 두화성에 가까운 그런 난초에, 음, 화형이 좋은 꽃이 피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가져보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어, 두화나 원판화 같은 그 난초들은, 어, 이렇게 벌브가 동글동글 해야 됩니다. 벌브 자체가 이렇게 동글동글 해야지, 어, 좋은 꽃의 화형을 기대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난초를 많이 판매하시는 분도 영상도 저는, 어, 두화변하고 두화를 핀 잎들을 보면은 벌브가 아, 아주 그냥 알차게 동글동글합니다. 원판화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어, 채란할 때 벌브가 동글하지 않으면 웬만하면 채란하지 않습니다. 꽃 기대품들은.
어, 무늬는 잘 들어가 있고요. 전면으로. 이쪽에도 이제 삼 반이 하나 더 있었는데 삼 반은 그거는 놔두고 왔습니다. 예, 조금 약한, 약하게 들어있는데 그거는 환엽성이었고요. 예, 생강이었는데 그건 좀 더 놔두고 왔고요. 내년에 한번 더 볼까 하고 놔두고 왔습니다. 아, 변은 상당히 좋아요. 무늬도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입장 세 장에 본 입장은 세 장입니다. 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요 일 번, 일 번은 그 경매 시작가가 삼만 원 출발하겠습니다. 예, 삼만 원 출발이고요. 어, 촉수도 있고 무늬 발현이 잘 돼 있고, 그래서 경매 시작가는 삼만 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입장 길이는 지금 한 십팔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길이가. 네, 이렇게 무광질에, 자, 이렇게 보시면 백올 쪽으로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반을 끼고 있고요. 무광질에 이제 서반물입니다. 서반물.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잔나사지도 다 이렇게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직접 비-, 배양을 하려고 했어요. 요것도 어, 제가 볼 때는, 어, 다음 신화는, 어, 현저하게 급격하게 난초가 많이 작아질 거고요. 예, 무광에 이게 서 반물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보시면 이렇게 잔나사지 이렇게 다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무광질의 입변을 좋아합니다. 예, 서성을 띠는 잎이라 더 기대를 하고요. 다음 신화는, 어, 단엽성 변으로 많이 줄어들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난초고요. 입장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장입니다. 예, 네 장이고 뿌리 상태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만원 출발하겠습니다. 예, 만원 출발하고요. 어, 마감 시간은, 어, 어제와 동일하게, 어, 내일 오후 다섯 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어, 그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번 출발가는 삼만 원입니다. 어, 이 번 출발가는 만 원입니다. 자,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자, 판단 잘 하시고, 어, 이거는 직접 제가 다 기르려고 했던 난초를, 음, 배양하려고 한, 했던 난초인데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제가, 어, 좀 내놓게, 그, 어, 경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경매가 이제 유찰이 되더라도, 어, 제가 한번 배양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생각해 주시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전화가 왔네요. 부담 없이 생각해 주시고요. 음, 내일 오후 다섯 시까지 어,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입찰에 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란쟁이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 좀 드리고요. 어, 저녁 시간인데요. 예, 저녁 식사 맛있게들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